자, 오늘은 남쪽에서 문어를 할 수 있는 진해에서 배를 타고 거제 장승포까지 왔습니다. 아, 지금 오늘, 오늘 자체가 좀 물이 좀 빠르고 파고가 높아서 문어하기에는 조금 적합한 날씨가 아니지만 제가 그래도 스케줄을 오늘밖에 낼 수 없어갖고 오늘 왔습니다. 어, 지금 요 주변에는 문어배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매년 여름부터 시작해서 늦겨울까지 문어배가 진해에서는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즌 초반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가 나오지만 그래도 이제 시월, 십일월 들어서면서 큰 사이즈들의 문어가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낚시이지만 가장 힘이 드는 낚시라고 볼 수 있는 문어 낚시, 오늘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가장 채비가 어떻게 보면 간단한 낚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중에 파는 요런 문어 스커트 채비를 한 개를 꽂고 요 밑에 도래 부분에 추와 에기만 달면 되기 때문에 채비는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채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 자체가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도래를 그냥 기성 채비에 달아주신 후 추 다는 곳과 에기 다는 부분 나눠져 있습니다. 추 다는 곳에는 그냥 보통 기본적으로 삼십 호에서 사십 호 추를 사용하는데 일단 먼저 삼십 호 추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를 장착해 주시고요. 에기는 시중에 이런 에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에기를 사용해서 기본적인 왕눈이 에기와 병합해서 사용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사용하게 됩니다. 꼭 이제 <clears throat> 문어 채비를 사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밑걸림이 굉장히 세고 문어 자체가 당기는 힘도 세기 때문에 이런 인터락으로 되어 있는 채비를 사시는 게 가장 에기를 털리지 않고 문어를 끝까지 끌어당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일반 도래를 쓰셔도 되지만 일반 도래는 펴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약간 저는 인터락 도래로 되어 있는 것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채비는 이런 식으로 기성품으로 나오는 채비야 추 삼십 호 그리고 에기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렇게 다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문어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첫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지금 첫 포인트에서 아, 뭐 입질을 받으신 분이 없어가지고 파도도 너무 높고 해서 포인트를 이동 중입니다. 자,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챔질을 하고 릴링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배에서의 첫 수고 오늘 제 첫 수입니다. 실한 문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첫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바닥을 찍고 고패질을 한 두 번 정도 하는 순간 묵직한 느낌이 들어 바로 챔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요 이쁜 문어가 한 마리 달려 나왔습니다. 자, 아이고, 바닥인 것 같습니다. 아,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챘는데 아마도 빠진 것 같, 빠졌거나 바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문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하는 낚시다 보니 밑걸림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애기들이 한번 밑걸림을 당하고 나면은 바늘이 성치 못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펴서 펴져서 올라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또 바로 바늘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바늘을 또 이런 식으로 구부리고 다시 사용해야 나중에 또 사용하더라도 후킹 시에 바늘이 펴져서 빠지는 일 없이 안전하게 랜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늘을 오므려 주는 겁니다. 네, 방금 바늘을 다시 오므렸기 때문에 캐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낚싯대는 문어 전용대, 그리고 베이트릴 드래그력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겁니다. 상황 자체가 문어를 사용, 낚시를 하실 때는 꼭 전용대를 구비하시는 것을 저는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닥에서 뽑아내는 낚시다 보니 굉장히 튼튼한 낚싯대가 필요한데, 어, 약한 낚싯대를 사용하게 되면은 허리가 휨으로 인해서 그 사이에 문어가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낚싯대가 부러지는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꼭 문어 전용대를 사용하시고, 어, 릴 같은 경우에도 요즘은 요런 로우 프로파일러에서도 드래그력이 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오는 릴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릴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장구통으로 되어 있는 드래그력이 강한 릴들이 있습니다. 그런 릴들을 사용하셔서 좀 더 랜딩 하실 때 편하시고 안정적인 랜딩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손맛 좋으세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좋습니다.
문어 낚시 자주 다니세요?
그, 가끔요.
아, 자, 오늘은 저 활성도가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오늘 날씨가 좀 바람이 많이 불고 해가지고 파도가 높고 잘 모르겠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한수했습니다. 너무 작아요.
와그작 배에서 따문따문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액션은 뭐 특별한 액션은 없고요. 처음에 바닥을 찍고 바닥에서 톡톡 추를 왔다 갔다 오르락 내리락 찍어주거나, 아니면 바닥을 약간 긁는 액션을 해주시면은 묵직하거나 이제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듭니다. 찐득한 느낌이 들면 그때는 과감하게 챔질을 하셔서 문어인지 확인을 하시고 랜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밑걸림인 것 같습니다. 아이가, 아이가. 문어, 문어머리 바로, 바로 때리신 것 같은데.
줄 조금만 풀어보세요. 조금 아까보다 씨알이 낫습니다. 슬슬 나아지고 있네요.
네.
아, 손맛이 어떠셨어요?
어, 바닥에서 진득하게 당기는 그런 기분이 들었고요. 이렇게 올리는데 묵직하게 손맛 좋았습니다.
예.
육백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저 어떻게 활성도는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아직까지는 씨알도 작고 낱마리고요. 대신 파도 때문에 그런가 아직 입질 파악은 아직 잘 느끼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지금 현재.
네, 아, 제 서브대에서 또 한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돌. 아, 사이즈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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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이즈 좋다, 이번에. 어, 보통 이제 선상 문어 낚시를 하게 되면은 에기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그렇게 달고 합니다. 그 다는 이유가 뭐 특별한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일단은 좀 더 펑퍼짐하게 보여서 어필력이 좀 뛰어난 거와, 그리고 혹시나 모를 에기를 한 개를 쓰게 된다면 문어가 랜딩 도중 빠지는 것을 방지하게 다른 에기에 있는 바늘에도 문어를 같이 걸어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큰 효과 중에 한 개는 랜딩 시 이탈 방지, 그리고 물 안에서 넓게 퍼져서 에기가 좀 더 문어에게 잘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요즘은 색상을 보통 이제 왕눈이 에기라고도 하죠. 어, 보통 가격이 가장 저렴한 왕눈이 에기를 문어 낚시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사용하는 이유도 문어 낚시가 워낙 밑걸림이 많기 때문에 어, 에기 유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한 네 번 정도 터졌는데 세 개씩만 계산해도 벌써 열두 개의 에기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눈이를 보통 낚싯대 사용하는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컬러라고 하죠. 컬러가 작년부터 이제 색동저고리색, 그리고 금색깔, 요즘 뭐 흔히 말해서 두바이 에기라고도 합니다. 두바이 에기, 그리고 기타 고추장, 이제 머리는 빨갛고 몸은 하얀 그 색상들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와그작. 지금 진해 내만권에는 지금 한참 문어 시즌인데 저 시월 초쯤에는 지금 제법 많이 잡은 사람은 이십오 수, 뭐 평균적으로 십 수 이상 두 자릿수를 가능한데 지금 시월 중순부터는 좀 마리수가 조금은 떨어지네요. 날씨가 바람이 좀 불고 수온이 좀 떨어진 것 같고, 그래서 좀 많이 잡는 사람은 두 자릿수 가는데 못 잡은 사람은 뭐 두, 두 마리에서 다섯 마리 요렇게 뭐 거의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제 같은 경우는 여밭을 많이 공략하기 때문에 좀 채비 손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많이 왕눈이를 준비해 오시고, 그리고 시즌은 지난 진해 내만권에는 뭐 빠르면 십이월 말, 길게는 일월 중순까지 시즌이 되면 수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월 중순 이후부터는 이제 원덕권, 저 해금강, 매물도 요 위주로 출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개인적 생각으로는 십일월 초쯤 되면 뭐 키로급 평균 칠백 그램 요 마리수도 두 자릿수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포인트를 지금 돌고 돌아 능포 방파제 앞까지 왔습니다. 어, 지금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저곳이 들어갈 수 없게 문이 다 껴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사람이 없는 거 보니 아직도 문이 닫혀 있는 것 같습니다.
세 시간 만에 한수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좋지요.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지금 무게는 얼마나 나올 것 같으세요?
이거 뭐 한 오백에서 오륙백 안 되겠습니까?
자, 점심밥 먹기 전에 묵직한 게 지금 딸려오고 있습니다. 아, 음. 아이고, 귀여운 사이즈의 문, 문어가 올라왔습니다. 와그작. 지금 거제 능포 쪽에서 다시 조금씩 더 진해 안쪽으로, 저희 출항지였던 진해 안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오후 첫 포인트 흥남 해수욕장 인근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제가 생각보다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한데요. 저 흥남 해수욕장 자체가 놀기도 좋고 낚시하기도 좋은 곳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지금 문어 포인트 온 곳도 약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와그작. 밑걸림이 심하다 보니 바늘이 계속 펴진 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문어 낚시는 아침 일찍 배를 타고 나와 하루 종일 낚싯대를 잡고 고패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체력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저도 지금 하다가 팔이 너무 아파서 <laughs> 잠시 거치해 놓고 고패질을 하고 있습니다.
와그작.
아, 또 잘 좋다.
자, 손맛 좋습니다.
없다. 줄 걸었다. 네, 뭔가 한 마리가 왔습니다. 오, 문어 낚시하다가 아, 그냥 문어가 너무 안 잡히고 해서 외줄 채비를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요 이쁜 성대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네, 빨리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흐자. 오. 네, 저는 항상 선상낚시를 올 때는 외줄 채비를 가지고 나옵니다. 아, 뭐 대상어 입질이 없을 때는 그래도 소소한 재미라도 느끼기 위해서 외줄 채비를 지참을 하고, 뭐 무슨 어종이든 다 풀어주겠다는 마음으로 그냥 재미를 보기 위해서 한번 잡아봤습니다. 로또 맞았다. 두 마리 들어가 있다. 어, 문어 낚시하다가 빈번하게 이런 경우도 발생하는데, 아, 통발 안에 있던 문어가 제 왕눈이를 탐하면서 같이 지금 따로 올라왔습니다. 그랬더니 통발을 올렸더니 지금 안에 두 마리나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이거는 이제 복권 맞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거는 줄도 연결되어 있지 않고 지금 폐통발로 보입니다. 아, 깔끔하게 문어 두 마리를 추가했습니다. 통발을 올리면서 바늘이 많이 뻗어졌습니다. 요거 다시 바로 하고 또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오, 어이구 사이즈 좋다. 아, 바닥이 크다. 어이구 예쁘다. 어이구 대가리 크다.
손맛이 끝내줍니다. 와, 또 이거는 뭐 재도 되겠지?
예신이야 예신 문어가 훨씬 더 좋지.
예.
와그작. 자, 오늘 철수하기 전 마지막 포인트인 거가대교 밑입니다. 오늘 생각보다 조과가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소소하게 손맛도 보고 재미있게 또 통발 뽑기도 해서 아주 재밌는 낚시를 한 날입니다. 와그작. 와그작. 자, 이제 바야흐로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왔습니다. 밤낮으로 이제 날씨가 매우 선선해졌는데 출조 시에 꼭 따뜻한 외투를 입으시고 출조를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가을에 이제 고기들도 그렇고 모든 두종류, 두족류 시즌도 시작이 되었고 모든 개체들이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열심히 먹이 활동을 해서 고기 사이즈도 많이 커질 때니, 커질 때가 됐으니 아, 최대한 재밌는 낚시를 깨끗하게 즐겁게 즐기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